있지 안녕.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눈길 조심해요. 저는 회사 왔는데 레슨까지 시간이 조금 떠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쉬려고 했는데 있지 생각이 나서 왔어요. 안녕. 차에서 밥을 급하게 먹고 첫눈처럼 영희가 왔다. 눈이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첫눈인데 차에 내려서 이제 뛰어 들어가려고 했는데 우리 회사 경호분이 우산을 씌워주셨어요. So sweet. 너무 세게 씹었나봐. 턱이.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사러 갔는데 트리가 벌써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막 이제 직원분들이 걸어놓은 소원도 구경하고 내 소원도 쓸라 했는데 채령님 이렇게 아이스크림 벌써 나왔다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렇게 허겁지겁 써서 달고 나왔어. 다음에 여유 있게 예쁘게 적겠어. 왜냐면 카페 이제 닫을 시간이어가지고. 헉, 너무 sweet해. 첫눈은 좋아하는 사람이랑 봐야 한대서 라이브 키고 나왔어. 지금 밖에 있으면 나랑 첫눈을 같이 보내는 거야. 카라멜 너츠 아이스크림입니다.
맛있다. 저는 회사예요. 응. 첫눈 올 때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켰어요. 내년에도 제 옆에 꼭꼭 붙어 있어 달라고. <laughs> 안 사귀어줄 거잖아. <laughs> 우린 사랑하는 사이지. 믿지랑 있지는. 믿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채령 언니 라방 처음 본대. 자주 할게요. 믿지가 되어줘서 고마워요. 네, 이건 저희 회사 카페 아이스크림이에요. 진짜 맛있어. 겨울 음식은 호떡을 진짜 좋아하고 딸기, 귤, 전 붕어빵보다는 호떡을 더 좋아해요. 너무 맛있다. 밖에 눈 보여줄까요? 나가볼까? 눈 보고 싶다고? 서울은 눈 오는데 용인도 오고 파주도 온대요. 저희 가족 단톡방 지역 통신을 봤을 때. 근데 엄청 많이 와요. 자, 그러면 내가 눈을 보여줄게. 핫팩도 있으니까 난 무적이야. 내가 보여줄게.
아이스크림 먹기 전에 다녀오기 챌린지. 빠빠빠빠빠빠. <laughs> 무릎이야. 나 벌써 콧물이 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호.
나 여기 회사해가지고.
딴. 안녕하세요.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눈이 진짜 많이 온다. 안녕하세요. 소리. 짜잔. 소리 진짜 좋다. 올해 이제 더는 안 맞아도 될 것 같아. 채령. 빨리 이거 캡처해줘. 좋은 것 같아, 기분. 몸은 따뜻해. 있지도 예쁘게 담아줘. 지금 모습. 왜냐면 나는 이거 키느라 셀카를 찍을 수가 없어. 근데 이거 폭설이겠는데? 심상치가 않은데?
근데 이거 좀 심한 것 같아. 눈이 좀 꽤나 많이 오는데? 안녕하세요. 들어가야겠다. 문 좀 털고. <laughs> 춥다.
네, 많이 오죠?
아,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왜요? 네. 지금? 지금? 그러면 안녕. 저 지금 인스타 라이브 중이거든요. 그래서 나가서 첫눈 챌린지 찍고 왔어요. 근데 눈이 폭설이에요. 엄청 많이 와요. 이렇게 입고 오신 거 아니죠? 헉, 패딩 입고 오셨어요?
아니, 퇴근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퇴근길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아. 눈이 너무 많이 와요. 안녕하세요. 근데 어떻게 오셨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한 번만 더. 지금 저희 회사, 우리 이분부 오빠가 <laughs> 안 추우세요? 지금 동생 실시간으로 언니 라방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고 <laughs> 카톡 왔는데. 우와! 한 번 더 고화질로 담았나봐요. 말해줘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잘 지내는 거지. 이 고화질로 올라간다. 이거 너무 화질이 안 좋았죠?
로바인 가수만 되면 힘들죠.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진짜 겨울 나라 같아. 와, 제가 언제 또 이렇게 눈을 맞아보겠어요. 오늘이 아니면 눈을 못 맞을 것 같아서. <laughs> 저 이제 레슨 준비하러 가볼게요. 있지 집 조심히 들어가. 안녕.